안녕하세요. 미래에 계신 여러분, 프로젝트 반추입니다. 지금 이곳은 2022년 2월 9일 수요일이고요. 오늘의 반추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이슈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코로나 대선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확진자가 폭증하고 있는 가운데 확진자들을 위한 투표 방식을 두고 정치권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금의 확산세라면 대선 당일엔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몇십만 명에 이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여야는 확진 판정을 받은 유권자들은 3월 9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별도로 투표를 할 수 있도록 관련 법안을 개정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대선 후보 중국입니다. 쇼트트랙 편파 판정으로 인해 국민적 분노가 거센 가운데 4명의 대선 후보가 SNS를 통해 모두 이 상황을 비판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한국 선수단의 국제스포츠 중재재판소 제소 결정을 지지한다 라고 말했고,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는 아이들이 이번 올림픽의 편파 판정 논란으로 인해 세상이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할까 걱정된다 라고 말했으며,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는 선수들의 땀과 노력이 중국의 더티 판정으로 무너져 내렸다 라고 말했고, 심상정 정의당 대선 후보는 석연치 않은 판정으로 올림픽 정신이 훼손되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4억 명입니다. 전 세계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가 4억 명을 돌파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국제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2월 8일 기준 전 세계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의 수가 4억 17만 8,058명이고 누적 사망자는 577만 9,768명입니다. 전 세계 누적 확진자 수는 지난 1월 3억 명을 돌파한 이후 불과 한 달 만에 1억 명이 늘어났으며, 이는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 확산세가 거세졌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요일별 테마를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수요일의 테마는 유튜브 인기 동영상입니다.
인기 급상승 항목에 게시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1위는 고의적인 오심이다. 쇼트트랙 국제심판 최용구 지원단장의 팩폭 기자회견. 두 번째 영상은 이것이 반칙이다. 쇼트트랙 반칙 worst 10. 세 번째 영상은 괴짜TV 채널에 2025 조끼 안에서 우연히 마스크를 발견하다 쇼츠. 네 번째 영상은 14F 채널에 야 너도 스키점프 무더기 실격, 독일팀 감독 완전히 미친 짓 비판. 다섯 번째 영상은 빵 먹다 살찐 떡 채널에 S와 N 대체 서로 어떤 삶을 살고 계신 겁니까 휴먼. 여섯 번째 영상은 연합뉴스 채널에 금메달 날아간 헝가리 선수 올림픽 챔피언 될 뻔 힘든 하루. 일곱 번째 영상은 MBC 스포츠 탐험대 채널에 넋을 잃었어요. 해외도 극찬한 불꽃 같은 연기. 여덟 번째 영상은 14F 채널에 옷깃만 스쳐도 탈락. 대한민국 쇼트트랙 불운에 울고 황당 판정에 당했다. 아홉 번째 영상은 엠빅뉴스 채널에 이게 올림픽이냐 중국 체육대회지. 열 번째 영상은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남자 1000m 결승입니다. 이제 여담 시간입니다. 오늘의 여담 주제는 49,567명입니다. 지난 며칠간 3만 명대 후반을 유지하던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갑자기 1만 1000명 단위로 늘어나 49,567명을 기록했습니다. 이제 이 코로나 확산의 파도가 슬슬 주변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 게, 제가 최근에 친구를 만났는데 그 다음날 친구 누나가 양성 판정이 나와서 그 친구도 검사를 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다행히 그 친구는 음성이 나오긴 했는데 정말 그 친구가 자기 누나 양성 판정 나왔다 라고 저한테 얘기를 해줬을 때, 아, 드디어 나도 코로나의 늪으로 빨려 들어가는 건가 막 온갖 생각이 다 들었었는데 아니라고 해서 진짜 다행이었습니다. 건너 건너서 확진자가 나왔다 이런 얘기는 들었어도 아직 진짜 가까운 친구나 가족은 확진된 적이 없어서 좀 그냥 무감각하게 지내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친구한테 그럼 너도 동선 추적 다 하는 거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 동선 추적은 이미 안 한 지 꽤 됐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뉴스 보니까 이제 집중관리 대상자들만 그런 치료 관리를 해주고 나머지는 그냥 자가 치료하게끔 정책이 바뀐다고 막 그러던데, 아무래도 일일이 다 나라에서 컨트롤하기 어려울 만큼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오기도 했고, 또 오미크론은 치명률이 낮아서 점점 이런 쪽으로 정책을 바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 유럽 국가들처럼 하루에 몇십만 명씩 확진자가 나오는 그런 시기가 이제 한국에도 다가올 것 같은데, 부디 제가 무사히 이 프로젝트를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고 2월 9일이 생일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미래에 계신 분들 모두 과거를 거울 삼아 지혜로운 미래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